지금은 보기 힘든 손바느질 자국이 남은 옷을 기억하십니까? 어린 시절 어머니는 한 땀 한 땀 실로 마음을 꿰매듯 옷을 수선하셨습니다. 저는 그런 옷을 입고 자랐고 그 시절을 돌아볼 때마다 떠오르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어머니의 손끝에서 탄생한 바느질 자국. 그건 단순한 실밥이 아니라 사랑이었습니다. 당시엔 그 의미를 몰랐지만 세월이 흐른 지금 그 옷은 내 인생을 감싸주던 사랑으로 남았습니다. 1970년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의 일입니다. 저의 집안 형편은 그리 넉넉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아이들 옷을 새로 사주는 건 사치였고 늘 물려 입거나 기워 입었습니다. 어머니는 무릎이 닳은 바지에는 사과나 하트 모양 천을 덧대었고 팔꿈치에는 딸기나 밤 모양을 꿰매주셨습니다. 밤늦게까지 재봉틀을 돌리거나 뜨개질을 하시며 자식들 옷을 손질하시던 어머니의 모습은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재봉틀 돌아가는 소리는 마치 자장가처럼 집 안에 울려 퍼졌고 그날 밤도 어머니는 희미한 전등 아래 천을 꿰매고 계셨습니다. 무릎이 헤진 바지를 한숨 쉬며 들여다보던 어머니의 눈빛엔 걱정과 따뜻함이 공존했습니다. 빨간 헝겊, 체크무늬 조각, 단추 하나도 버리지 않던 어머니의 손에는 아껴야 한다는 철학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줍음이 많았던 제가 그 옷을 입고 학교에 가는 것은 어린 나이에도 큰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친구들이 놀릴까봐 조마조마했고 복도에서는 가방으로 무릎을 가리며 걸었습니다. 어릴 적 저는 그 옷을 사랑이 아닌 부끄러움으로 기억했으니까요.
백화점에서 산 옷은 아니더라도 시장에서라도 산 옷을 입고 싶었던 마음. 하지만 어머니는 늘 천 조각과 실 한 타래로 새로운 계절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때 저는 몰랐습니다. 제 옷이 놀림거리가 아니라 어머니의 자랑거리였다는 걸 말이죠. 소풍을 앞둔 어느 날 저는 새 옷을 입고 싶다며 떼를 썼습니다. 어머니는 말없이 미소 지으며 손질한 옷을 내밀었지만 저는 그 옷을 보며 울상을 지으며 말했죠.
이건 더 촌스러워졌어. 엄마는 왜 맨날 이런 옷만 만들어?
어머니는 말없이 그 옷을 품에 안고 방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이 그 옷을 입고 소풍을 다녀왔고 돌아오는 길 내내 부끄러움을 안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그날 하루의 부끄러움을 어머니께 쏟아냈습니다.
엄마, 애들이 다 웃었어. 다음엔 제발 그냥 사줘.
그 말은 어머니 마음 한구석을 찢는 말이었을 텐데 그땐 저는 몰랐습니다. 소풍날 어머니께서 싸주신 맛있는 도시락보다 다른 아이들의 새 옷이 더 부러웠습니다. 그 시절 저는 어머니의 따뜻한 반찬보다 눈에 띄지 않는 바지가 더 소중하다고 여겼습니다. 며칠 후 누나와 함께 집 앞 학교 운동장에서 놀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아저씨가 다가와
귀여운 애들이네. 맛있는 거 줄게. 달리기 한번 해볼래?
하고 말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만
달리기 하면 더우니까. 꼬마야, 너는 옷 벗고 해봐. 그러면 내가 이길지도 몰라.
그 말에 아무 의심 없이 저는 어머니가 손수 만들어주신 옷을 벗어 그 자리에 두고 2살 위의 누나와 함께 속옷 차림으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반환점을 돌아 달려왔을 때는 그 아저씨도 제 옷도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숙인 채 부끄럽고 슬픈 마음으로 집까지 달려왔습니다. 옷을 잃어버렸다는 사실보다 속옷 차림으로 다른 사람들 눈에 띄었던 게 부끄러워 눈물이 났습니다. 그날 저는 아무 말도 못한 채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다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어머니는 시장에서 스웨터와 바지를 새로 사오셨습니다. 새 옷을 입는 순간 저는 너무 기뻐서 어찌할 줄 몰랐습니다. 저는 그때 어머니의 마음이나 우리 집 형편 등은 헤아릴 줄 몰랐습니다. 어머니는 기뻐 날뛰는 제 머리를 한번 쓰다듬어 주시며 웃으셨습니다. 그때 어머니는 웃으셨지만 저는 그 웃음이 다소 쓸쓸했다는 것을 훗날에야 알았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그날의 기억들이 자주 떠올랐습니다. 처음엔 무섭고 부끄러운 기억이라 생각했지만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옷이 그 아저씨 눈에는 얼마나 예쁘고 좋아 보였기에 어린애를 속여서까지 가져갔을까? 그리고 또 하나, 왜 나는 어머니가 수 놓아주신 그 옷을 부끄러워했을까? 어머니께서 자주 붙여주신 딸기와 포도, 밤과 다람쥐 모양의 패치들, 그리고 바지에 붙여주신 사과와 하트들. 그건 어머니의 사랑이었습니다. 그걸 저는 어릴 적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결혼 이후 아이들의 옷은 백화점 것은 아니더라도 메이커 있는 것으로 사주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문득 저나 아내의 손으로 꿰맨 옷은 한 벌도 없다는 사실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제서야 저는 어머니가 왜 그토록 꾸준히 바느질과 뜨개질을 하셨는지 깨달았습니다. 그건 옷을 기우는 일이 아니라 마음을 덧대는 일이었습니다.
어머니는 90이 넘으신 지금도 내 곁에 계십니다. 병상에 누우셨지만 나는 가끔 어릴 적 이야기를 꺼냅니다. 엄마, 나 어릴 때 입었던 그 하트 바지 아직 기억나. 그러면 어머니는 희미한 눈으로 웃으시며 말씀하십니다.
창피해서 안 입겠다고 했었지? 근데 잘 어울렸어.
어머니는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 옷 참 고생했지. 그래도 너한텐 잘 어울렸어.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더 이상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저는 말없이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 손은 야위고 거칠어졌지만 그 안에 담긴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제는 그 옷도 없고 그날의 운동장도 사라졌지만 저는 여전히 마음 한켠에 그 기억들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건 부끄러움이 아니라 사랑이었고 가난이 아니라 정성이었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어머니의 손에서 한 땀 한 땀 만들어진 그 옷은 어머니가 제게 주신 가장 따뜻한 유산이었습니다. 요즘 아이들 옷장엔 명품 옷들이 넘쳐나지만 제 기억 속 옷장은 어머니의 손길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바느질과 뜨개질은 끝이 났지만 그 정성과 따뜻함은 여전히 제 삶 곳곳을 꿰매주고 있습니다. 그 옷은 없지만 그 마음은 영원히 제 안에 남아있을 겁니다.
당신의 가슴 속에는 어머니의 어떤 사랑을 품고 있나요? 그날 그 사연 다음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